요즘 식스팩이나 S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온갖 갖가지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열에 아홉 명은 중도 포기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근데 돈 주고도 못 만드는 몸짱을 군대에서 만드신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뭐든지 할 수 있는 정예 신병을 육성해내는 칠 사단 신병교육대대. 민간인에서 강한 군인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훈련이 한창이다.
방탄에 낙하하여 사보 소중수와 부상을 당했으니 이번 사보 소중수와 투입하여 치료한다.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아들에서 대한민국의 아들로 거듭나게 되는 신병교육대대. 입대 전에는 멀게만 느껴졌던 조국을 스스로의 손으로 지키기 위해 훈련병들은 손에 무기를 들고 군인으로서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 강한 군인을 만드는 것은 훈련 또 훈련뿐. 쉴 틈 없이 뛰고 보복하고 경계하고 실제 전장과 흡사한 상황을 경험하는 훈련의 꽃, 종합 각개 전투 훈련을 거치며 진정한 군인으로 단련돼 간다.
훈련은 전투다!
엄청난 기세로 연기를 뿜어내는 연막통 덕분에 실전 뺨치게 조성된 전장 분위기, 실감나는 분위기를 탔는지 훈련에 더욱 집중하는 훈련병들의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아오른다.
우리 훈련병들이 체격은 좋은 데 비해서 체력은 다소 약하기 때문에 그 인원들을 모두 비슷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 신병교육대에서는 건강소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달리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적게 나가서 고민하는 훈련병들의 집합소 건강소대. 모인 이유는 제각기 다 다르지만 이들의 목표는 한 가지! 죽을 힘을 다해 몸꽝에서 탈출, 몸짱이 되는 것이다.
전문대원 주간전선부역으로 이동한다. 전문대원 이동!
각개 전투훈련에 긴급 투입된 김량이 리포터. 알았지? 어? 웃는 거 보니까 아직 할만하다 이거지? 그래요. 어디 두고 봐요. 갑자기 부여된 화생방 공격 상황. 얼른 방독면을 착용하고 오염 지역을 벗어나야만 하는데 고작 연막 연기 마시고 정신줄 놨는지 쩔쩔매는 김량이 리포터. 이거 봐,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만약 실제 화생방 공격이라고 가정했을 경우 신속하게 방독면을 쓰고 대처하지 못했다면 목숨이 오락가락했을 위험천만한 상황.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아 싸우기 위해서는 실전에 버금가는 강도 높은 훈련을 무사히 견뎌내고 더욱 강해져야만 한다.
건강소대라고 해가지고 잘 못할 줄 알았는데 다들 너무 잘하세요.
네네, 너나 잘하세요, 김량희 리포터. 아무튼 거침없이 훈련장을 누비는 건강소대 앞에 등장한 또 하나의 관문, 철조망 지대도 가뿐하게 통과해 주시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고지로 전력 질주! 그래, 바로 이거야! 달려 오빠! 적을 향해 힘껏 수류탄을 투척하고 또다시 힘껏 달려가 마침내 진지탈환 성공. 가상의 적에게 최후의 일격을 가한다.
드디어 고지를 점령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보이시던데 어떠세요, 소감이?
제가 처음에 훈련소에 오기 전에는 되게 살도 많이 찌고 해서 자신감도 되게 없었는데 이렇게 사 주 동안 훈련을 받으면서 점점 자신감도 생기고 살도 빠지고 해서 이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습니다. 몸이 가벼워져서 이 고지도 무사히 점령할 수 있을 것 같고 며칠 뒤에 에스 삼십 킬로미터 행군도 무사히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사단 화이팅!
훈련은 끝났지만 그냥 쉬고만 있을 건강소대가 아니다. 건강소대 전원 연병장 구보 실시.
지금 보니까 건강소대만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건강대들 같은 경우는 입대를 할 때 살을 빼겠다고 인원들이 희망을 하는 인원들이라서 교육훈련과는 별개로 그 지금 운동을 하고 있고, 지금 두 개로 나눠져 갖고 살을 뺄 인원들, 그다음에 살이 찌겠다고 한 인원들이 두 개 소대라서 밥 먹기 전까지 운동을 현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없이 운동을 한다고 할 수가 없죠. 가볍게 줄넘기를 해주시고 신나는 음악에 맞춰 율동으로 몸 구석구석까지 골고루 움직여주기. 자자, 웬만큼 몸을 풀었으니 실내 운동 시작. 과체중 훈련병은 유산소 운동으로 땀을 쭉쭉 빼주면서 체지방을 태워주시고, 저체중 훈련병들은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근육을 늘리는 데 집중. 살을 빼든 찌우든 건강소대원들은 뼈를 깎는 노력으로 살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뚱뚱하다 보니까 다른 동기들보다 많이 훈련 받을 때나 많이 뒤처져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군대 들어오기 전에는 몸이 빈약하고 좀 비실거렸는데 군대 들어와서 사 주 동안 훈련을 받으니까 몸이 건강해지고 근육이 많이 붙은 것 같아서 좋습니다.
힘든 각개전투 훈련을 받은 날이라 그런지 더더욱 반가운 저녁 식사 시간. 배고픈 훈련병들을 위해 준비된 메뉴는 맛도 만점, 영양 만점의 비빔밥인데, 우리의 건강소대원들은 더 많이 혹은 더 적게 알아서 식사량을 조절해 먹는다는 사실.
게다가 맞춤형 식단으로 조리법도 다르게 채소와 과일을 많이 주는 등등 그야말로 웰빙 식단이란 말씀.
이 많은 걸 지금 혼자 다 먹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배부르지 않나요?
아닙니다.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제 꿈은 연기자라서 많이 먹고 운동을 많이 해서 몸짱이 돼서 장혁 같은 그런 연기자가 되고 싶어서 이렇게 많이 먹습니다. 많이 먹고 운동을 해서 멋진 몸짱이 되겠습니다.
햄버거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피자도 있고 짜장면도 있고 먹고 싶지 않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저희는 계속 지금 사 주 동안 이렇게 먹어왔기 때문에 이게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네, 이걸로 충분합니다.
뼈를 깎는 노력의 성과를 검사해줄 체성분 측정기기, 일명 인바디. 살짝 올라가기만 해도 체중과 신장, 체지방률, 비만도까지 적나라하게 측정된다.
이제 마지막에 체력 검정할 때 좀 더 이제 그전보다 더 나아진 모습으로 좋은 결과 있게 조금씩 운동 더 하는 걸로 하자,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의미 없이 보낼 수 있는 군 생활에 몸짱 되기의 목표를 두고 오늘도 살과의 전쟁을 벌이는 건강 소대원들. 노력만큼 달라진 모습으로 거듭날 여러분 모두 모두 파이팅!
친구들아, 나 사회에서 뚱뚱하다고 많이 놀렸지? 그래, 나 뚱뚱하다. 근데 나 군대 와서 많이 살 뺐다. 건강해지고 있어. 나 몸짱 돼서 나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어머니, 큰아들 안태진입니다. 비록 신병교육대 훈련이 힘들지만 열심히 전우들과 함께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수료식 날 뵙겠습니다. 단결할 수 있습니다.
상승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